자, 이번에 또 새로운 에스엠지가 출시되었죠. mx9 블랙옵스 포에 등장했던 기관단총. 수치상으로는 데미지와 연사력이 모두 뛰어납니다. 일단 순정 상태부터 살펴보시죠. 근접 데미지와 연사력은 확실하지만 이십 미터부터는 데미지가 절반으로 감소되어 근접 특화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자, 파츠에 대해 이야기할 게 엄청 많으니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겠습니다. 테스트 결과 해당 조합이 가장 무난한 하이브리드 조합입니다. 자, 배럴 같은 경우 디버프 없이 순수 사거리를 높여주는데요. 이 두 파츠의 사거리 격차는 십이 퍼센트, 대략 십칠 미터 내외에서 그 차이를 느낄 수 있지만 데미지가 무려 팔 정도 차이납니다. 일 회 타격을 줄일 수 있어 당연히 더 높은 사거리를 챙겨오시는 게 유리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어서 새로운 전용 개머리판들이 보이는데요. 이중 기동력을 대폭 올려주는 민첩 개머리판을 추천합니다. 이번 개머리판 없음에 이속 증가와 줌속 증가가 없어서 딱히 매력이 없습니다. 자, 다음은 이 전술 전방 손잡이 A가 수직, 수평 반동을 모두 잡아줍니다. 직접 써본 결과 손잡이가 있고 없고의 반동 컨트롤 차이가 확연했습니다. 후면 손잡이 역시 헐렁한 그립 테이프로 순수 조준 속도를 챙겨오시는 게 좋습니다. 사격 지연 디버프는 에스엠지에 좋지 않을 뿐더러 돌격형 무기는 피격 흔들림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탄창입니다. 여기서 플레이어에 따라 갈릴 것 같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흉부 타격. 대구경탄은 십 미터까지 흉부 세 발 컷, 이십 미터는 여섯 발 컷으로 킬까지의 타격 횟수를 줄일 수 있지만 지속력이 엄청 짧습니다. 하이브리드 탄창은 딱 적당한 지속력과 함께 재장전 속도가 매우 빨라 복귀력이 뛰어납니다. 둘 중 어떤 게 더 좋다고 말하기가 애매할 정도로 양쪽 장단점이 명확하지만 흉부 에임이 좋으신 분들은 대구경탄이 유리하고 무작정 돌진 플레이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하이브리드 탄창을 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추가 사항이지만 아이언 사이트 때문에 시야가 불편해요. 정교한 사격이 생각보다 제한을 받아 시야가 답답하신 분들은 개머리판을 빼주시고 원하시는 조준경을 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저도 red dot sight를 낀 이 조합이 제가 선택한 최종 파츠 조합입니다. 자, 랭크 시즌이 초기화되어 프로 랭크부터 헬 구간입니다. 일단 빠르게 한섭부터 졸업하고 본무대 글로벌 서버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mx9 직접 사용해본 결과 총 자체로만 보자면 전형적인 에스엠지, 근접전은 다른 에스엠지와 비교했을 때 거의 비등할 정도로 뛰어납니다. 하지만 요즘은 에스엠지로 중거리를 잡는 메타, 중거리전부터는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져요. 안정성은 뛰어나 적중률은 좋지만 데미지가 안 박혀.
아쉬운 중거리 성능으로 유행을 탈 것 같지는 않고 한 일 tier 하위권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페넥이 너무 사기야. 모든 면에서 페넥한테 그냥 뒤처집니다. 엠엑스 나인을 쓰실 바에 페넥을 쓰시는 게 랭크 상승에 더욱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랭크전에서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
Contact with enemy. Target down! Contact with enemy! Enemy contact. Enemy down. Contact. Target in sight. Tango down.
석양이 진다.
Enemy contact.
Pentakill.